무릎에 좋은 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발목을 위로 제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대퇴사두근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시면서 상방 45도로 이렇게 들어주게 되겠습니다. 10초간 버티시도록 하겠습니다. 바깥 허벅지 근육 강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모로 누운 상태에서 옆으로 쭉 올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 외측 근육이 힘을 받는 걸 느끼시면서 상방 45도에서 10초간 버티시면 되겠습니다. 햄스트링 강화 운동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발목을 이렇게 발바닥 쪽으로 이렇게 제끼시고요. 이 다리 전체를 뒤쪽으로 이렇게 올리시도록 하겠습니다. 허벅지 안쪽 근육 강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수건이나 물병을 이 무릎 사이에 이런 식으로 끼우게 되겠습니다. 이 양쪽 무릎을 안쪽으로 이렇게 힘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10초간 유지를 하시고 풀었다가 자꾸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스쿼트 운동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다소 넓도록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엉덩이는 최대한 뒤로 빼면서 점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팔은 앞으로 뻗어주시고요. 이때 주의를 하셔야 될 거는 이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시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. 대퇴사두근의 자극을 느끼시면서 약 10초 정도 버티시면 되겠습니다. 대퇴사두근의 근력이 좀 약하신 분들은 이 스쿼트 운동이 다소 부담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이 월 스쿼트라고 벽에 기대서 하시는 가벼운 스쿼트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벽에 기대 상태에서 발을 한 걸음 정도 앞으로 빼게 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천천히 내리시면서 이 대퇴사두근의 자극을 느끼시게 되겠습니다. 10초 정도를 버티게 되겠습니다. 하시다가 좀 적응이 많이 되시면 기존에 했던 것보다 더 깊이, 더 아래로 내려가시면 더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.